안녕하세요. 부동산 지식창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한 달간 인천광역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인천 계양구는 효성, 계산, 작전, 서운, 계양동 아파트가 이에 해당되겠습니다. 먼저 표를 통해 살펴보면 지난 한 달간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이백이십삼 건으로 전월 이백삼십팔 건 대비 열다섯 건이 감소한 수치입니다. 그렇다면 삼월 한 달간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곳은 어디일까요? 지금부터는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가장 많은 곳 열 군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팔 위 다섯 건을 기록한 까치마을 태화 한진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서로 삼백구십삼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도보 이십일 분 거리, 지하철역과는 다소 거리가 있지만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 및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으며 이마트, 체육시설, 공원, 시장, 병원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. 천육백칠십사 세대 천구백구십칠 년 입주하였으며 십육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팔 위는 다섯 건을 기록한 도드리마을 동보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도드리로 오십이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도보 이십 분 거리, 앞서 설명드린 까치마을 태화 한진 아파트 맞은편에 있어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천이백칠십육 세대 천구백구십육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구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구천칠백만 원에서 삼억 삼천이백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팔 위는 다섯 건을 기록한 현대 이 다시 이 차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서로 삼백팔십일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도보 십구 분 거리, 앞서 설명드린 까치마을 태화 한진 아파트 그리고 도드리마을 동보 아파트 단지와 인접해 있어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구백사 세대 천구백구십삼 년 입주하였으며 삼십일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칠 위는 여섯 건을 기록한 작전동 동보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주부토로 삼백육십삼 번길 이십칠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도보 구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
앞서 설명드린 아파트 단지들과 인접해 있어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천백팔십칠 세대 천구백구십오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이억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육 위는 일곱 건을 기록한 도드리마을 대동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도드리로 칠십사, 인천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도보 이십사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 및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으며 앞서 설명드린 아파트 단지들과 인접해 있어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천이백구십구 세대 천구백구십칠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이억 육천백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사 위는 여덟 건을 기록하는 이편한 세상 계양더 프리미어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서로 백사십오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도보 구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으며 시장, 이마트, 홈플러스, 체육시설, 공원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. 천육백사십육 세대 이천이십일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오억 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삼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사 위는 여덟 건을 기록한 항마을 영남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장재로 팔백칠십팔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임학역 도보 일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계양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품아 단지로 시장, 계양산 산책로, 롯데마트, 홈플러스, 그리고 목자골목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. 천사십칠 세대 천구백구십칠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삼억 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일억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계양 아파트 매매 공동 이 위는 아홉 건을 기록한 항마을 한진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용종로 백이십사, 인천지하철 일 호선 임학역 도보 사 분 거리, 앞서 설명드린 항마을 영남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있다 보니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천오백 세대 천구백구십팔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이 위는 아홉 건을 기록한 계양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서운로 삼십사, 지하철역하고는 거리가 있는 편이지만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 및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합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으며 이마트, 시장, 병원, 그리고 중심 상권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. 천육백육십구 세대 이천이십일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오천칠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이억 사천만 원에서 팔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일 위는 열 건을 기록한 제일풍경채 계양 위너스카이 A블럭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 삼백이십오 다시 이 번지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도보 이십삼 분 거리, 앞서 설명드린 이편한 세상 계양 더 프리미어와 인접해 있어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칠백칠십칠 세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입주 예정이며 삼십일 평형 기준 삼월 한 달간 사억 팔천칠백삼십만 원에서 오억 삼천사백이십만 원으로 분양권 거래, 현재 매물은 사억 팔백오십만 원에서 육억 팔천팔백오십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삼월 한 달 동안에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가격이 저렴하면서 입지 좋은 계산 택지에 있는 아파트들의 거래가 상대적으로 많았던 삼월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